네, 안녕하세요. 권마담입니다. 드디어 제 책이 저희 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와, 그토록 기다리던 책이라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보실래요? 오늘 이 많은 책을 제가 다 사인을 해야 됩니다. 사인을 해서 저희 이벤트에 참여했던 분들에게 보내드리고 또 내일 있을 저희 출판 기념회 특강 겸 홍보 겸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사인을 할 겁니다. 와, 이런 행복한 고민을 해야 되지만 오늘 저는 팔 운동을 하고 오지 않아서 걱정이 되긴 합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사인을 하고 큰 보답으로 저의 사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. 도착을 했는데 책 크기가 거의 잡지 수준이에요. 우와, 잡지 수준. 크기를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
딱 여행 그거다.
우와, 기본 책이 이 정도인데 지금 제 책 크기가 거의 잡지 수준입니다.
가이드책.
저도 지금 실물로 만나는데 너무 떨리네요. 이 권마담. 네, 권마담이 여러분에게 크루즈에 대한 행복을. 우와, 제가 크루즈에서 찍었던 사진이에요. 그리고 저의 프로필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QR코드까지 삽입을 깨알같이 했습니다. 유튜브, 인스타, 네이버 카페, 이메일을 이용해 주시고요. 이 따끈따끈한 신간을 제일 먼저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이렇게 팬분들이 또 벌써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간을 만지겠다고 이렇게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행복한 센터입니다. 책이 전부 이렇게 칼라예요. 여러분들이 정말 사시면 칼라로 제 책을 만나게 될 텐데 후회 없이 알차게 크루즈 여행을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여행은 크루즈죠. 자, 이렇게 모든 게 칼라로 되어 있고 이게 마담 언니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. 와, 제가 만나는데도 정말 잡지를 보는 듯한 목차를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. 100만 원으로 떠나는 크루즈 여행, 가성비 최고의 크루즈 여행, 환상적인 크루즈 여행, 싸고 쉽고 편한 크루즈 여행의 모든 것. 이것만 알면 완벽한 바캉스를 누릴 수 있다. 심지어 여기는 영어 회화까지 수록된 최초의 크루즈 여행 책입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크루즈 용어와 영어 회화를 간단하게 실어보았습니다. 우와, 한번 보여드릴게요.
사진만 봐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 빨리 만나보고 싶으시죠? 제가 얼른 사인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직 구입 못하신 분은 교보문고 예스24 온라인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고, 이제 교보문고 매장에서도 2일 후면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우리 휴가는 크루즈 여행으로 가는 건가요? 네! <laughs> 네! 네! 이제 다음 저희 여름휴가 여름휴가는 크루즈 여행입니다. 네, 일생에 한 번은 꼭 떠나는 오마이 크루즈.
Let's go!
네, 안녕하세요. 이제 제가 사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권마담이 이 책을 다 사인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자, 첫 사인은 이렇게 천국 같은 여행, 럭셔리하게 떠나세요 라고 첫 사인을 시작을 했습니다. 제가 열심히 사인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책에 정성 가득, 사랑 가득을 담아서 여러분들이 다음 휴가는 꼭 크루즈를 갈 수 있도록 제가 꼭 응원 드리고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몽블랑 만년필 상징, 이 몽블랑 만년필로 여러분에게 사인을 해드릴 겁니다.
펜이 안 나오네요. 벌써 이 펜이 닫았나 봅니다. 다른 펜으로 사인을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씹어먹지 이게? 그래서 이 펜이 지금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이 펜을 남편에게 빌렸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몽블랑 볼펜입니다. 이제 이렇게 책이 쌓여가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 제가 사인을 열심히 해서 지금 책이 쌓여가고 있고요. 자, 이제는 이쪽에서 이만큼 지금 사인본이 남아있거든요. 또 다시 권마담은 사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권마담은 조기 <laughs> 퇴근하려고 합니다. 아직 100권밖에 사인을 못했네요. 나머지 100권, 또 100권, 200권은 내일 하는 걸로 하고 이제 권마담의 오늘 하루는 끝! 이제 육아하러 가야 됩니다.